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정옥 웰빙건강TV 방문하심을 환영합니다. 네, 떡살로 아주 명품 요리를 제가 창작 요리를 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기대해 보세요. 와우, 정말 맛있겠죠? 환상입니다. 이 맛이. 애들도 끝내주게 좋아하고 어린아이, 애들, 어른 <laughs> 모두 다 좋아하는 요리. 이렇게 떡살을 이제 대부분 많이 살 거예요. 이제 신정이 돌아오고 구정이 돌아오고 하니까 이 요리를 꼭 해서 드셔보시라고 강추드립니다. 예열된 팬에 떡살을 저렇게 예쁘게 얹어 놓으세요. 불을 최하로 낮춰야죠. 뜨거우니까 그렇게 해놓고 끄질락말락하게 낮춰놓고 저렇게 계란을 깨서 넣어서 풀어줍니다. 잘 풀어주세요. 계란하고 떡국, 떡살하고 요리를 하면은요, 아주 기가 막히게 환상적으로 맛있습니다. 천일염 한 티스푼 넣으시고 섞어서 저기다가 초록색 뭐 있는 거 쪽파든 뭐 부추든, 부추하고 계란하고는 궁합이 찰떡궁합이죠. 당근은 있으면 다진 거 다져서 넣는 거, 저는 필요할 때 쓰려고 조금씩 저렇게 냉동실에 얼려놓은 게 있어요. 부추도 저는 얼려놨습니다. 쌀 때, 가을에 쌀 때 사서 얼려놓고 활용합니다. 저렇게 해가지고 딱 준비해놓고 뒤집어요. 최고로 약불로 하니까 안 탔어요. 그래도 말랑말랑하게 아주 맛있게 구워졌어요. 근데 저게 노르스름하게 약간 되면은 더 맛있겠죠? 근데 탈도록 기다리면 또 잘못하면 타니까 저는 그냥 했어요. 저렇게 해서 예쁘게 올려놓고 찌크러 주세요. <laughs> 한 숟갈씩 해서 골고루 예쁘게 이렇게 얹어주세요. 저렇게 해가지고 하면 이제 여러분들 맛있어 보이세요? 안 맛있어 보이세요? 한번 댓글을 밑에다가 달아줘 보세요. 어떤 맛일까요? 한번 댓글 좀 달아줘 보세요. 이야, 정말 기가 막힙니다. 아, 너무 맛있어갖고 이거 한 판만 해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와우, 나중에 보세요. 잠시 후에 나옵니다. 저렇게 해서 가위가 노릇노릇해지면 밑에가 살짝 노래지거든요.
서빙 접시로 해서 저렇게 요거 보세요. 기가 막히죠? 환상입니다. 저렇게 해서 접시로 하면 안전하게 뒤집을 수가 있어요. 또 뚜껑 덮어서 한 2, 3분 후에 저렇게 다시 뒤집어서 해주니까 저렇게 나왔어요. <gasps> 와우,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죠? 막 침이 꿀떡꿀떡 생겨갖고. 지금도 그러네요. 여러분도 그러죠? 저렇게 해서 잘라가지고 지금 식구들은 옆에 대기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맛 좀 보라고 하고, 맛있으면 더 하고 안 맛있으면 더 안 한다고 그랬거든요. 먹어보니까 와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금방 맛있다고 꿀떡꿀떡 다 <laughs> 먹어가지고 저도 하나 먹었는데 처음에 먹기 전에 후추를 접시에다가 놓고 뿌려야 되는데 잊고 빨리 먹고 싶어가지고 <laughs> 그냥 중간에 뿌렸어요. 요거는 이제 떡피자 너무 맛있습니다. 이것도 다음 영상에 올릴 거예요. 여러분 정말 맛있는 떡피자 간식 이것도 기대해 보세요. 환상적입니다. 맛이. 이거 요리 떡하고 그 다음에 계란하고 부추나 파란 거 아무런 거나 넣고 아주 쉽게 간단하게, 다른 거 뭐 여러 가지 넣을 필요 없어요. 소금 조금만 간하면 아주 맛있습니다. 맛있게 해서 드시고 행복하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시청하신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사랑합니다.